네, 안녕하세요. 윤프로TV의 윤소장입니다. 네, 어느덧 이제 2025년 이틀 남았네요. 이틀 남은 시점에서 어떻게 올 한 해 잘 마무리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참으로 험한 일들도 많았고 예상치 못한 일도 많이 있어서 많이들 혼란 겪으셨고 또 힘들었던 시기인데 이제 잘 이제 마무리가 되고 이제 어려운 일들은 이제 지나가고 이제 새해에는 희망찬 일들, 좋은 일들, 선한 일들로 가득 차기를 윤프로TV 채널에서도 함께 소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제 2025년 지나가고 2026년 첫 물건인데요. 2026년 2월 달에 시작하는 첫 물건입니다. 안성시 영동에 위치하고 있는 소규모 자투리 토지, 소규모 건축용 일반 상업지역 내에 위치한 대지 26평 경매건입니다. 안성 영동은 서울에도 남서울 영동이 있듯이 여기도 영동은 이제 그 안성의 그 구시가지의 중심 지역이고요. 주변은 대부분 이제 1, 2층 상가, 그리고 은행들, 그리고 무슨 또 한전 이런 것들, 그리고 공공기관, 그리고 명륜여중 등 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보거리로 전부 접근이 가능하고요. 예, 대지 26평이고요. 예, 입찰일자는 26년 2월 22일 날 월요일 날 2차 기일 들어가고, 예, 감정은 1억 4천이고 경매는 최저가는 1억입니다. 그래서 상업지역 토지를 300만원대에 가져갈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관심 있는 분들 여기 나가는 번호 연락 주시고요. 상세한 내용은 영상 진행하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물건 현황입니다. 2025 타경 42010번이고요. 물건지 소재지는 안성시 영동 41번지입니다. 1차 기일 감정 1억 4,900에 감정이 됐고요. 유찰됐고, 2차 기일 2월 23일, 내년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내년 2월 23일 날 1억 400에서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소유자 채무자 이모모 씨를 상대로 서울 서남부 농협이 저당권 실행을 목적으로 제기한 부동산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물건 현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는 뭐 여기 이제 눌러보면 나오는데 영동 41번지에서 일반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예, 평수는 26.38평. 예, 현황 위치는 제가 아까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명륜여자중학교, 뭐 근생 다가구 다가죽이 혼재하고 있는 지역이고요. 북동측 농협이 있는 쪽으로 약 8m 내외의 도로와 접하고 있다. 건물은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고요. 토지 등기부를 통해 본 권리 분석인데 뭐 간단합니다. 일단은 이모모 씨가 22년에 매매로 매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23년도 다음 해에 서울 남부농협에서 1억 2천 근저당을 받았는데 이것이 이제 말소기준 권리가 되겠고요. 지상권은 설정권적 지상권이니까 세트로 따라온 것이니까 큰 힘이 없고, 다음에 이제 김모모 씨로 또 근저당이 또 설정됐고요. 그래서 말소기준 권리, 여기 지금 보시면은 서울 남부농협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겠고요. 이후 권리 전부 소멸입니다. 그래서 낙찰자 인수하는 권리 없습니다. 물건의 모습입니다. 전경인데요. 바로 여기가 이제 영동 농협이고요. 조금 올라가면은 뭐 국민은행도 있고, 그쪽에 이제 안성 로데오 거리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요 토지인데 현재는 주거 나지로 뭐 차량 한 뭐 빽빽하게 되면 6대 정도 될 수 있는 그런 나지로 형성되어 있고, 바로 길 건너가면 농협이 있습니다. 좀 나가서 이렇게 왼쪽으로 쭉 걸어가면은 옛날 그 성모병원도 만나실 수 있고요. 예. 특별히 지금 여기 요 부지인데요. 예. 토지 소유자가 뭐 경계를 보통 이렇게 뭐 메쉬 펜스 옆 좀 하거나 뭐 석축을 쌓거나 아니면 뭐 표지판이나 아니면 몰타를 치는데, 예, 그런 행위는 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조금 더 멀리서 찍어본 모습이고요. 여기 오피스텔 비슷한 거 뭐 하나 올라가고 있네요. 이거는 이제 오피스텔인데, 오피스텔인지 뭐 도시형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원룸 형태의 건물이 올라가고 있고요. 네, 맞은편에 농협의 모습이고 여기 모텔도 하나 있고요. 상업지역이니까요. 예, 지적도인데요. 이거 농협이죠. 예, 농협이고, 예, 맞은편에 이제 위치하고 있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 지금 42번 대지 요거 두 개 합쳐지면은 뭐 건축 하는 데는 상당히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 뭐 낙찰 받으셔서 넘기시든지 아니면 뭐 주차용으로 가지고 계셔도 되고요. 아니면 주차장으로 쓰셔도 되고, 뭐 여러가지 용도가 가능한 상업지역의 알짜배기 땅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그 지도, 해당 지도가 나오는데, 여기 L 모텔 있고요. 본건 여기 있고요. 예, 여기도 여관이 있는 호텔 파크빌, 영흥로 중국집입니다. 여기도 모텔이 있고요. 예, 농협. 여기 보시면 여기가 좋은데, 요거 이제 그 제 고등학교 친구가 운영했던 감자탕집인데 아주 맛있습니다. 지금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 친구가. 그리고 요 밑에가 낙원공원이고요. 예. 여기 명륜여중은 좀 내려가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좀 가면 이제 안성 일동 사무소가 있고요. 네, 매각물건 명세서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법보좌관 작성했고요. 예, 친절하게 임차 내역 없고, 그 다음에 낙찰자 인수하는 거 없다라고, 예, 검증을 해주고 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한번 출력해 봤습니다. 영동 41번지고요. 예, 면적은 정확히 87.2제곱미터 이고, 도시지역의 일반 상업지역, 예, 아주 선호하는 지역이지요. 뭐 기타 내용들 뭐 볼 거 없으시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41번지 여기 위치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2026년 새해 첫 경매 물건 영상 진행이 열렸습니다. 안성시 영동 농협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일반 상업지역 내 대지 26평 짜투리 땅 경매가 영상 진행이 올렸습니다. 1억대 초반으로 접근이 가능하신 상업지역이니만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영상에서 진행하지 않은 내용들 상세히 안내 진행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2025년 마무리 하시고 활기찬 새해 맞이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